안녕하세요. 한방재활 전문가 박상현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하루 한 컵의 특별한 주스로 잃었던 남성 자신감을 회복하는 방법입니다. 40년 동안 시니어 건강을 연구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났는데요. 특히 은퇴 후에 이런 고민을 털어놓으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침실 문 앞에서 망설이는 모습, 아내와 눈을 마주치지 못하고 돌아서는 밤들, 혼자서 한숨만 내쉬는 시간들 말이죠. 사실 이런 변화는 60세 이상 남성 10명 중 4명이 경험하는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많은 분들이 치료제에 의존하다가 두통에 시달리거나 가슴이 두근거려서 응급실까지 가신 경우도 있어요. 값비싼 보조제만 쌓여가고 자신감은 더 떨어지시죠. 예전처럼 당당하고 싶은 마음 저도 정말 잘 이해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 모든 문제의 핵심이 혈관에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놀랍게도 나이 들어도 혈관만 젊게 유지하면 활력은 충분히 되돌아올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대로 방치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3년 후엔 치료제 효과도 점점 떨어지고 5년 후엔 혈관 손상이 심해져서 되돌리기 정말 어려워집니다. 부부관계는 더 멀어지고 우울감까지 찾아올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4주 안에 남성 기능 만족도가 85%까지 개선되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그 비밀이 바로 하루 한 컵의 특별한 주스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미리 눌러주시면 더 좋은 건강 정보를 계속 전해드릴 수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붉은 혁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68세 김철수 씨의 이야기입니다. 40년 직장 생활 하면서는 괜찮았는데 은퇴하고 나서부터 문제가 시작됐어요. 아내한테 미안하고 병원 가기도 창피하고요. 병원에서는 나이 탓이라고만 했습니다. 나이 들면 다 그런 거라면서 말이죠. 정말 나이 때문일까요? 실제로 제가 40년간 연구한 결과 핵심은 나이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혈관 나이가 문제였거든요. 60대 남성의 혈관을 현미경으로 보면 30대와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혈관 벽이 두꺼워지고 탄력을 잃어버려요. 특히 남성 기능과 직결되는 미세혈관들, 이 부분이 가장 먼저 막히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혈관들을 다시 젊게 만들 수 있다면 어떨까요? 실제로 미국 존스홉킨스 대학 연구에서 혈관 개선만으로도 남성 기능이 크게 회복됐습니다.
그 방법이 바로 오늘 말씀드릴 붉은 주스 한 컵에 있습니다. 하지만 잠깐, 그 전에 꼭 알아야 할 게 있어요. 왜 지금까지 아무도 이 방법을 몰랐을까요? 65세 박영수 씨는 말합니다. 의사들도 모르는 걸 어떻게 우리가 알겠어요? 바로 이 지점이 중요합니다. 의학계에서는 치료에만 집중했지 예방과 회복에는 관심이 적었거든요. 하지만 한방에서는 다릅니다. 수천 년 전부터 혈관을 젊게 하는 방법을 자연에서 찾아왔습니다. 그 결과 찾아낸 것이 오늘 말씀드릴 특별한 조합입니다. 이제 그 첫 번째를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석류입니다. 석류에는 특별한 성분이 있습니다. 폴리페놀이라는 물질 아시나요? 이 폴리페놀이 혈관에서 놀라운 일을 합니다. 혈관 벽을 부드럽게 만들고 혈액순환을 크게 개선시켜요. 69세 조영호 씨는 석류 주스를 마시기 전에는 계단 올라가면 숨이 찼는데 지금은 손자와 뛰어놀 수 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석류 속 폴리페놀은 특히 산화질소라는 물질을 늘려줍니다. 이 산화질소가 바로 혈관을 넓혀주는 천연 확장제 역할을 하거든요. 다만 시중에 파는 석류 주스로는 안 됩니다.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있거든요. 설탕은 오히려 혈관을 망가뜨립니다. 그럼 어떤 석류를 써야 할까요? 100% 순석류 착즙액이어야 해요. 하루 100ml만 드시면 됩니다. 하지만 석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67세 이승만 씨는 석류만 3개월 드셨는데 조금 나아진 것 같긴 한데 확실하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이유는 석류는 혈관을 넓혀주지만 혈액 자체를 깨끗하게 만들지는 못해요. 그래서 두 번째가 필요합니다. 이것 없이는 석류 효과가 반쪽짜리예요. 다음에 말씀드릴 이 성분은 혈액을 맑게 만들어주는 특별한 힘이 있습니다. 혈압을 낮추는 효과까지 있어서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비트입니다. 비트, 그 빨간 무 같은 채소 맞습니다. 하지만 이 비트가 가진 힘은 상상 이상입니다. 비트 속에는 질산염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 질산염이 우리 몸에서 산화질소로 바뀝니다. 아까 석류에서도 산화질소 이야기했죠. 석류와 비트가 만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혈관 확장 효과가 3배로 늘어나거든요. 실제로 영국 퀸메리 대학 연구에서 비트 주스를 마신 그룹은 혈압이 평균 20 mmHg 떨어졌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거예요. 62세 강민수 씨는 비트 주스를 마신 지 2주 만에 이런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예전엔 기운이 없어서 하루 종일 축 늘어져 있었는데 지금은 오후에도 활기가 넘쳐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비트의 질산염은 특히 미세혈관을 뚫어줍니다. 막혔던 혈관들이 하나씩 열리기 시작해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비트는 생으로 먹으면 안 돼요. 소화가 안 되고 속이 쓰릴 수 있거든요. 반드시 주스로 만들어 드세요. 하루 100ml가 적당합니다. 석류 100ml와 비트 100ml를 섞으면 완벽한 조합이 나와요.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닙니다. 석류와 비트만으로도 효과는 있지만 진짜 완성은 세 번째에 있어요. 64세 박상철 씨는 석류와 비트만 2달 드셨는데 확실히 좋아졌는데 뭔가 아쉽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이유는 혈관은 넓어지고 혈액은 맑아졌지만 정작 중요한 한 가지가 빠져 있었거든요. 바로 남성 호르몬 자체의 문제입니다. 아무리 혈관이 좋아져도 호르몬이 부족하면 소용없어요. 그래서 세 번째가 필요합니다. 이것은 자연에서 나는 가장 강력한 남성 호르몬 부스터예요. 세 번째는 호박씨입니다. 호박씨, 그냥 간식으로 먹는 그 호박씨 맞습니다. 하지만 호박씨 속에는 남성에게 꼭 필요한 아연이 가득해요. 아연은 테스토스테론 생성의 필수 성분입니다. 60대 이후 급격히 줄어드는 이 호르몬을 자연스럽게 늘려주는 거예요. 얼마나 효과적일까요? 미국 워싱턴 대학 연구에 따르면 호박씨를 꾸준히 섭취한 남성들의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40% 증가했습니다. 70세 김영철 씨의 경우를 보세요. 호박씨를 먹기 전에는 피곤해서 오후만 되면 소파에 누워 있었어요. 지금은 저녁에도 활기가 넘칩니다. 이제 드디어 완전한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붉은 활력 주스 만드는 법, 석류 주스 100ml, 비트 주스 100ml, 호박씨 1큰술. 이 세 가지를 믹서에 넣고 갈아주세요. 하루 한 번 저녁 식사 30분 전에 드시면 됩니다. 왜 저녁 식사 전일까요? 공복 상태에서 흡수율이 3배 높아지거든요. 그리고 밤사이 혈관 회복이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붉은 주스만으로도 효과는 있지만 4주 프로그램으로 진행해야 완벽해요. 첫 주에는 반컵부터 시작하세요. 갑자기 많이 마시면 속이 쓸 수 있어요. 2주차부터는 한 컵 전체를 드시면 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붉은 주스와 함께 해야 할 서포트 4가지가 있습니다. 이것들 없이는 효과가 반쪽짜리예요. 첫 번째는 홍삼입니다. 두 번째는 의외의 것이에요. 세 번째와 네 번째는 여러분 주방에 이미 있을 거예요. 이 네 가지 서포트만 추가하면 효과가 10배로 증폭됩니다. 68세 강민호 씨는 붉은 주스만 마실 때는 조금 좋아진 것 같다고 하셨는데 서포트 4가지를 추가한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기분이라고 하셨어요. 지금부터 그 서포트 4가지를 공개합니다. 서포트 4가지를 삼수시초라고 부릅니다. 먼저 여러분이 잘 아는 두 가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홍삼입니다. 홍삼의 진세노사이드는 말초혈관까지 혈액을 보내주고 피로 회복까지 도와줍니다. 66세 정수연 씨의 경우를 보세요. 홍삼을 먹기 전에는 오후만 되면 기운이 빠져서 일찍 잠자리에 들었어요. 지금은 저녁까지 활기가 넘칩니다. 하루 진세노사이드 3mg만 드시면 돼요. 캡슐로 나온 제품이 가장 편합니다. 두 번째, 시금치입니다. 시금치 그냥 평범한 채소 아닌가요? 아닙니다. 시금치는 숨겨진 보물이에요. 시금치 속 질산염은 비트와 비슷하지만 더 오래 지속되는 효과가 있어요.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주고 혈관 내피 기능을 개선시킵니다. 실제로 네덜란드 마스트리히트 대학 연구에서 시금치를 꾸준히 먹은 그룹은 혈관 탄력성이 35% 개선됐습니다. 71세 김동수 씨는 매일 시금치를 드신 후 혈압약을 줄일 수 있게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하루 큰 접시 하나 정도 드시면 됩니다. 생으로 드셔도 되고 살짝 데쳐서 드셔도 좋아요. 이제 홍삼과 시금치는 아셨죠? 하지만 진짜 놀라운 건 나머지 두 가지예요. 특히 두 번째 수는 여러분이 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초는 이것도 건강에 좋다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 두 가지가 바로 게임 체인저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홍삼과 시금치만으로도 어느 정도 효과는 있어요. 하지만 나머지 두 가지를 추가하면 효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제 진짜를 공개합니다. 두 번째 수는 바로 수박 껍질차입니다. 수박 껍질을 차로 마신다고요? 그거 쓰레기 아닌가요? 아닙니다. 여러분이 버리고 있던 그 껍질이 남성 기능 회복의 핵심이었어요. 수박 껍질에는 L-시트룰린이라는 놀라운 아미노산이 숨어 있습니다. 이 시트룰린이 얼마나 강력한지 아세요? 미국 텍사스 A&M 대학 연구에서 L-시트룰린을 복용한 남성들의 기능 점수가 한 달 만에 50% 개선됐습니다.
치료제와 비슷한 효과예요. 하지만 부작용은 전혀 없습니다. 63세 이한수 씨의 경우를 보세요. 처음엔 반신반의 했어요. 수박 껍질이라니. 하지만 3주 후 아내가 먼저 알아챘습니다. 당신 요즘 뭔가 달라졌다고 하더라고요. 만드는 법은 간단해요. 수박 껍질을 깨끗이 씻어서 얇게 썰어 그늘에서 말린 다음 우려내면 됩니다. 하루 한 잔 취침 전에 드시면 최고예요. 네 번째 초는 더 놀라실 거예요. 바로 다크초콜릿입니다. 초콜릿이요. 설마 과자를 먹으라는 건 아니죠? 맞습니다. 하지만 아무 초콜릿이나 안 돼요. 카카오 함량 70% 이상의 다크초콜릿이어야 해요. 왜 다크초콜릿일까요? 다크초콜릿의 플라바놀 성분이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거든요. 이탈리아 라퀼라 대학 연구에서 다크초콜릿을 2주간 먹은 그룹은 혈관 탄성이 42% 개선됐습니다. 더 놀라운 건 스트레스 호르몬까지 줄여준다는 거예요. 스트레스는 남성 기능의 가장 큰 적이거든요. 69세 최영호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매일 저녁 다크초콜릿 두 조각을 먹는데 마음도 편해지고 몸도 가벼워져요. 아내도 제가 웃음이 많아졌다고 해요. 하루 20g 작은 조각 2개면 충분합니다. 저녁 식사 후 디저트로 드시면 돼요. 이제 완전한 조합이 나왔습니다. 붉은 주스와 삼수식초 4가지, 이 7가지가 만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잘못 드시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타이밍과 순서가 중요해요. 아침에는 시금치 요리, 점심에는 홍삼 캡슐, 저녁 식사 30분 전에는 붉은 주스, 저녁 식사 후에는 다크초콜릿, 취침 전에는 수박 껍질차. 이 순서대로 드셔야 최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런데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모든 걸 해도 실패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 이유는 마지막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을 공개합니다. 바로 마음가짐입니다. 마음가짐이요. 그게 뭐가 중요한가요? 67세 송재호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모든 걸 완벽하게 따라했는데 2주가 지나도 변화가 없었어요. 포기하려던 찰나에 아내가 말했습니다. 당신이 예전보다 활기차 보인다고요. 그제서야 제가 너무 조급했다는 걸 깨달았어요. 혈관 회복은 하룻밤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60년 넘게 쌓인 혈관 손상이 4주 만에 완전히 회복될 수는 없어요. 하지만 분명히 변화는 일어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수면의 질입니다. 대부분 일주일 후부터 잠을 깊게 자게 돼요. 그 다음이 아침 기상력이고 마지막이 남성 기능 회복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72세 김상현 씨는 6주 만에 변화를 느꼈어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실전에서 주의할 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고혈압약 복용자 주의사항. 고혈압약을 드시는 분은 처음 일주일은 붉은 주스를 반 컵만 드세요. 혈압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거든요. 혈압을 매일 체크하시면서 조절하세요. 혈전용해제 복용자 주의사항. 와파린이나 혈전용해제를 드시는 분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세요. 비트와 시금치의 비타민 K가 약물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위장 질환자 주의사항. 역류성 식도염이나 위염이 있으면 비트 주스를 미온수로 희석해서 드세요. 공복에 바로 마시지 마시고 식사 중간에 조금씩 나눠 드시는 게 좋아요. 당뇨 환자 주의사항. 석류와 비트에는 천연 당분이 있어요. 혈당을 자주 체크하시면서 필요하면 인슐린 용량을 조절하세요. 부작용이 나타나면 어떻게 하죠? 첫 주에 속이 쓰리거나 설사가 날 수 있어요. 이때는 양을 반으로 줄이시고 몸이 적응할 때까지 기다리세요. 두통이나 어지러움이 생기면 혈압이 많이 떨어진 걸 수 있으니 즉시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개인차가 있다는 점도 기억하세요. 어떤 분은 2주 만에 변화를 느끼지만 어떤 분은 6주가 걸릴 수도 있어요. 나이, 건강 상태, 생활 습관에 따라 효과가 나타나는 시기가 다릅니다. 하지만 꾸준함이 답입니다. 65세 박정수 씨는 8주 만에 변화를 느꼈는데 포기하지 않아서 다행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지금까지의 모든 내용을 정리해서 실제 성공 사례들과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 성공 사례들. 지금까지 이론은 충분히 들으셨으니 실제 성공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68세 강민호 씨의 경우입니다. 처음 10일은 별 변화가 없었어요. 그런데 2주차 어느 날 아침 일어나자마자 뭔가 다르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4주 후에는 아내와의 관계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20년 만에 처음으로 손을 잡고 산책했습니다. 65세 조성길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의사가 나이 때문이라고 해서 포기하고 있었는데 이 방법을 시작한 지 6주 후 아내가 당신이 젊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주말마다 등산을 갑니다. 예전엔 상상도 못했던 일이에요. 71세 이동욱 씨는 가장 늦게 시작하신 분입니다. 71세에 시작해서 8주 만에 변화를 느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시작하는 것 자체가 이미 승리입니다. 63세 김철민 씨는 당뇨와 고혈압이 있으셨어요. 당뇨와 고혈압이 있어서 걱정했는데 의사와 상담 후 조심스럽게 시작했어요. 5주 후 혈압도 안정되고 남성 기능도 회복됐습니다. 일석이조였어요. 이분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모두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셨다는 거예요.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결국 성공하셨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전체 내용 정리. 붉은 활력 주스는 세 가지로 만듭니다. 석류주스 100ml, 반드시 순 착즙액이어야 해요. 비트주스 100ml, 생비트를 갈아서 만드세요. 호박씨 1큰술, 볶지 않은 생 호박씨를 쓰세요. 삼수시초 서포트는 4가지입니다. 삼은 홍삼, 진세노사이드 3mg 캡슐로 드세요. 수는 수박 껍질차, 말린 껍질로 우린 차 하루 한 잔. 씨는 시금치, 생 시금치 큰 접시 하나씩. 초는 다크초콜릿, 카카오 70% 이상으로 20g씩. 하루 일정은 이렇게 하세요. 아침에는 시금치 요리를 드시고 점심에는 홍삼 캡슐을 드세요. 저녁 식사 30분 전에 붉은 활력 주스를, 저녁 식사 후에는 다크초콜릿을, 취침 전에는 수박 껍질차를 드시면 됩니다. 4주 프로그램은 이렇게 진행하세요. 첫 주에는 붉은 주스 반 컵과 홍삼, 시금치만, 둘째 주부터는 붉은 주스 한 컵과 서포트 4종 모두, 셋째 주는 지속하면서 변화를 관찰하시고 넷째 주에는 완성된 새로운 활력을 체험하실 거예요. 기억하세요. 변화는 2주 차부터 시작됩니다. 4주 후에는 확실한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하지만 개인차가 있으니 조급해하지 마시고 꾸준히 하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부터, 다음 주부터 하시겠다고 미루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좋은 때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 몸의 혈관은 하루하루 늙어가고 있어요. 오늘 시작하지 않으면 내일은 더 어려워집니다. 간단한 과제 하나 드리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따뜻한 수박 껍질차 한 잔 드시고 깊게 숨을 10번 쉬세요. 내일 아침에는 시금치 한 접시 드시고요. 이 작은 시작이 4주 후 큰 변화를 만들어낼 겁니다. 72세 박영수 씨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엔 이런 것도 효과가 있을까 싶었는데 지금은 제 인생에서 가장 잘한 결정이라고 생각해요. 아내도 저도 다시 젊어진 기분입니다. 여러분도 분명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혈관만 젊어지면 몸 전체가 젊어집니다.
건강은 혼자 가는 길이 아닙니다. 함께 갈 때 더 빨리, 더 멀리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주에는 무릎 관절 통증을 잡는 콩 레시피를 공개할 예정이에요. 60대 이상이 가장 많이 겪는 무릎 통증을 자연식품으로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마지막 당부 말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은 40년간 연구하고 임상에서 확인한 것들입니다. 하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반응이 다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만성질환이 있으시거나 약물을 복용 중이시라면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한 여정은 이제 시작입니다. 오늘 배운 붉은 활력 주스와 삼수시초 서포트로 새로운 활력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4주 후 달라진 여러분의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백세학당과 함께 건강하게 나이 들어가요. 지금까지 박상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